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사복을 입고, 사실은 우리 영지선녀가 음, 지금 일 년이 안 됐는데 열심히 해서 단칸방에서 방 세 개짜리 아파트로 이사를 왔어요. 이사를 와서 이게 영지 집이에요. 오늘 그래서 아까 짜장면 시켜줘서 짜장면 먹었고, 어, 세탁비누하고 화장지하고 사고 와서 실시간 시간하고 이렇게 겹쳐서 영지선녀네 지금 신당에 와서 저도 첫 지금 온 거예요. 어저 그제 이사 와가지고 오늘 점안식도 해줄 겸 집구경도 할 겸 해서 지금 바깥 내부 지금 영지선녀 신당에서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음, 여러분 지금 나무에도 신이 있고 돌에도 신이 있고 음, 풀잎에도 신이 있는 미륵의 세계다, 그렇게 흔히들 얘기해요. 예전에는 이렇게 흙을 손대지 않고 산을 손대지 않고 물을 손대지 않고 나무를 잘 베지를 않고, 그래서 동네 어귀에 당산나무, 동네를 지키는 당산나무가 있었고, 부엌에도 신이고 어, 화장실에도 신이고, 또 우리 다 화덕장군 불을 떼가지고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이렇게 생활하던 불대장군, 마당에도 또 마당장군, 또 지붕에도 용초부인, 아, 집에 어느 한 군데든지 다 사람이 그 집에서 살 수 있는 사람들, 식구들을 지켜주는 신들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부엌에다 물만 떠놓고 빌어도 신이 감흥을 했고, 장독대에다가 물만 떠놓고 해도 신이 감흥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 이렇게 하늘에다 빌고 땅에다 빌고 집을, 집에 지켜주는 신령님들 전에 조상님한테 빌어서 우리들, 우리 선조들이 지금까지 이어온 지금 전통이 무속이잖아요. 그런데 음, 저는 음, 최근에 영화 한 편을 감동 있게 봤어요. 영화 중에 신자손을 내리는 영화였었어요. 근데 신을 내릴 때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금전이 하나도 없어요. 돈이 없어요. 자, 누가 사람 취급을 안 해요. 너 왜 그렇게 이렇게 살아? 신용도 없어지고 사람 자체도 전과자 아닌 전과자가 돼버리고 낙인이라는 게 따라다녀요. 노력하지 않는 사람, 실패자, 몸이 아픈 사람, 괜히 뭐 달라고 할까봐 두려운 자 오면 이렇게 모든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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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서 정말 마지막 길에 신령님한테 매달리는 길이 제자거든요. 그러면 뭐가 있겠어요?
어, 그랬는데 이런 방울을 선몽을 받아서 방울을 캐는 그 지역, 음, 그 곳에 가서 방울을 캔 예비 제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옛날엔 단골레라 그래서 그 동네 환자들을 이렇게 빌어서 고쳐주는 게 무당 단골레였었어요. 그래서 동네마다 단골레가 있었, 있었거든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 단골레한테 가가지고 선몽을 받아서 부채방울을 캐왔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러니까, 그러면 내림을 받아야 되겠구나, 신내림을 받아야 되겠구나. 어머니요, 옛날에는 동네 단골레 그 제자한테 모든 이들이 어머니였었어요. 빌어주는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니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했더니 내가 어머니가 되는데, 신제자고 신어머니가 되는데 자식을 내리는데 어찌 엄마가 돈을 안 낼 수 있고 보태줄 수가 없겠냐. 엄마로서 당연히 보태줘야 되니 나도 자식을 보는 일이다. 이렇게 좋은 의미로 내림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머리로 내려요. 내림굿을. 머리. 알죠? 얼마짜리 굿을 해서 얼마가 남는다. 얼마짜리 굿을 해서 또 얘는 어, 얼마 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질, 이 머리로, 이 옛날에는 가슴으로 내렸다 이거야. 단골레라는 엄마가 말했듯이 내 새끼를 내는데 엄마가 도움이 돼야 되겠지. 엄마도 도와줘야 되겠지. 이래서 마음으로 내렸다면 지금은 머리로 내리는 거. 신엄마, 그러니까 신선생, 얘 얘기예요. 신선생이 머리로 내립니다. 자, 신이요 다 있어요. 신은 있으니까 내림을 했겠지요. 근데 이제 신들은 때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사과로 말하자면 제일 잘 익었을 때 따야만이 그 상품 가치가 있는데 머리로 내리기 때문에 어차피 내릴 거. 어, 없는 돈 대출에 대출에 대출 이렇게 해가지고 음, 신, 무, 무자비한 신내림을 하는 지금 현실이 음, 좀 개탄스러워요. 이 제자로서. 자, 어, 정말 너는 신이야. 신을 내려주고 잘 불리고 엄마, 엄마 선생의 뒤를 진짜 밑바닥을 닦아가면서 따라와서 그 시간이 지나서 올라가고 아니면 중도 포기, 포기하고, 그것은 신받은 사람의 책임이기도 하고 발자기도 해. 정말 옳은 신을 내려줬는데 또, 어, 그 제자의 그릇이나 또 성격이나 또 이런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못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 어, 그런 또 제자들이 나가면 또 더 시끄러운 말들을 참 많이 해. 그러니까 양쪽의 말을 다 들어보지도 않고 그 제자의 말만 듣고 이 미국까지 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신엄마로서 그걸 갖고 물음하기, 그게 아닙니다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기 새끼 안 이뻐하는 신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만 머리로 내렸을 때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엄마도 깜이 돼야, 신엄마도 깜냥이 돼야 자손을 볼 자격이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자, 뭐 일 년밖에 안 되고 오, 육 년밖에 안 되고 막 신을 내려. 지 신도 아직 자리를 안 잡았거든. 지 머리도 깎기도 어렵거든. 응? 점만 봐서 너 신이야 했다고. 자, 엄마가 능력도 있어야 돼. 아이를, 자, 옛날처럼 숟가락 하나만 갖고 너하고 나하고 물 떠놓고 결혼하고 아이가 생겼으면 그 큰 애가 작은 애를 기르고 작은 애가 발을 묶어놓고 엄마들 음, 반매로 하고 논매로 하고 그럴 수는 없잖아. 지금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근데 요즘 엄마들은 신엄마는 깜냥이 안 돼. 구력도 안 돼. 육, 칠 년밖에 안 되는 애들이 막 갖다 꽂지를 않나. 신이야 해가지고 선생들 데려다가 신고하고 점, 점 봐가지고 굿만 시키면 다가 아니거든. 신엄마도 깜냥이 돼야 하거든. 지도 응? 얼마 되지도 않고 지 신명도 잘 몰라. 뭐 뜻도 모르고 신법도 잘 몰라. 무조건 점만 보면 다 신이야. 그건 아니잖아. 자, 애만 낳으면 부모야? 아니잖아. 자, 엄마가 능력도 있어야지. 아이를 덮어주고 입혀주고 마른 자리에 길러줄 수 있는 배려심도 있고 경제적인 능력도 있고 인성도 다 있어야 돼. 그런데 요즘 깜냥도 안 되는 제자들이 너무 무지막지로 제자를 막 내려서 정말 피해 사례들이 음, 도로, 돌고 돌고 오고 있어요. 물론 제가 내린 제자들도 밖에 나가서 어, 순화당 엄마 욕을 하고 그럴 수도 있어. 있지만 어, 깜냥이 안 돼서 그 아이들이 깜도 안 되는 아이를 무작정 내려서 머리로 내린 적은 없어요. 그리고 항상 기다리고 있어. 정말 이것은 하늘을 땅이라고 그러고 땅을 하늘이라고 한 경우 외에는 다 기다리고 있는데 요즘 구력도 안 돼, 능력도 안 돼, 응, 깜냥도 안 되는 제자들이 너무 많이 신을 내리고 있, 있다는 거. 이거 있잖아. 그렇게 많이 신을 내리면 어떻게 되느냐면 자기 자신도 막혀요. 자기 자신은 막혀. 응. 그 제자, 그 제자들을 나도 어, 공사를 돌봐야 되는 신령님이 내 공사도 못 돌보는 신령님이 남의 공사까지 돌봐야 되니라고 내 제자가 어, 억지 춘향이 된다고. 나도 막히고 있다고. 그러니까 함부로 깜냥 안 되는 분들 지금부터는 정말 머리를 생각해보고 도리어 옳은 선생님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준다든지 자기하고 주력이 맞는 또 음, 신줄이 맞는 선생님을 또 이렇게 하고 고마운 일을 도리어 하셔요. 음, 무조건 뭐 나는 몇 사람 내렸어가 요즘 무슨 자랑거리처럼 표창인 것처럼 뭐 이러는데 이, 그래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또 신을 받은 제자, 또 깜냥이 되는 제자들이 받아야지. 깜냥도 안 되는 제자가 사람이 왜 신을 자꾸 이렇게 받냐고. 뭐 콩나물 사듯이 두부 사듯이 막 신을 막 받아. 음, 조금만 신기가 있다면 확인도 안 해. 검증도 안 해. 신만 있다고 그래서 신을 받으면 어떡해. 나는 신령님을 위하고 대하고 분리로 가고 외기로 갈 수 있는 깜냥이 되겠는지 좀 생각을 해보라고. 신이 왔다고 그래서 무조건 내리는 게 아니야. 성격적인 이상적인 성격은 아닌지, 소심한 성격은 아닌지, 또 적극적인 성격이 못 되는지, 자기도 깜냥이 있는지, 이 깜냥이 신을 내려야 할 수 있는 신엄마의 깜냥인지, 또 신을 받는 제자도 내가 그 큰 그릇을 안을 수 있는 깜냥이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도 신을 받고 싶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또 어디서 너 가물이야 그러면서 신에 대한 용역을 음, 음, 계속 듣고 있는 분들, 또 신의 꿈이나 신의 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얼마든지 업으로도 돌릴 수 있고 또 누를 수도 있고, 또 법당이 아닌 옛날 옛, 옛 전법, 세준단지 말고도 옛 전통법으로 이렇게 표정만 갖고 있어서 내가 건강하고 주변의 기운만 높여줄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아요. 연예인들처럼 이렇게 표정만 해놓고 내 영업을 하는, 완전 이건 무조건 부채방을 들고 오방기 꽂아놓고 어, 분리러 가자 외기로 가자 하는데 천만에 만만해 이 길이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어, 아무것도 모르는 그 정보를 가지고 그 사람 속을 때려, 어, 그 사람 속을 꿰뚫어서 그 사람이 어디에 걸려서 이렇게 아픈지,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이렇게 못 사는지, 이 사람이 언제 사고가 날 건지 불이 날 건지를 어, 귀룡사복을 제대로 점을 지어서 어, 우리 사람한테 유익한 제자가 되는 큰 사명감이에요. 그냥 돈만 주면 내림꾼 날짜 잡아서 얼씨구절씨구 춤추다가 끝나는 게 내림꾼 아니에요. 음, 지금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공부하는 길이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길이에요. 만만하게 쉽게 생각하지 맙시다. 자, 포인트. 신을 내릴 수 있는 깜냥이 되는지 자신한테 물어보세요. 받을 깜냥이 되는지. 받을 사람은 두 가지를 정말 자기 자신한테 거울한테 내려보세요. 받을 사람은 어떻게라도 받아. 산에 죽으러 가서도 안 죽이고 받게 하고, 물에 빠지러 가서도 안 죽이고 받아. 돈이 없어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 신을 받게 만드는 게 신의 위력이야. 그렇지 않는다면 곪아 터질 때까지, 곪아 터져서 더 이상 갈 길이 없는 사람은 받으세요. 그렇지만 가물이니 무슨 신내 뭐 바람이니 혹해서 네가 좋아서 나는 너의 엄마가 되고 싶어. 이게 뭐 연예인 아니거든. 연예인 아니야 우리. 연예인병 아니야 우리. 어?
그리고 텔레비 나오는 거 왜 나오는지 알아요? 이렇게 잘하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살려줄 수 있다고 광고해야 돼. 뭐 사기쳐갖고 너 오라 그래갖고 내가 구슬 떼갖고 뭐 하는 게 아니라 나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제자고 이런 제자는 이런 거를 잘 빼고, 저는 죽은 자를 통해서 산 자를 성불시키는 그런 특기를 갖고 있어요. 죽은 자가 누구겠어요? 조상님이에요. 그래서 저희 점사에서는 조상이 거의 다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의 무기는 아픈 사람도 못 사는 사람도 자식을 못 낳는 사람도 장애자도 응, 또 불치의 병도 전부 죽은 자를 통해서 산 사람을 살리는 그런 도력을 저는 갖고 있기 때문에 조상점을 볼 수밖에 없고, 나는 또 귀, 귀문, 귀신을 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테마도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알아야 당신들이 어느 병원에 갈 수 있는 선택권이 있을 거 아니야. 이 병원밖에 모른다면, 우리나라 병원에 서울대학병원밖에 없다면, 지방에도 병원이 있어야 되고 서울에도 있어야 되고 각종 병원이 있으면 본인들의 국리에 맞는 병원을 선택해서 인연법에 맞는 곳에 가서 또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면회 가기도 하고, 응? 또 성불을 보기도 하고 또 이루기도 소원을 이루기도 해서 정말 좋아하는 사람 많아. 선생님이 최고의 선생님 저를 살렸어요. 선생님 때문에 이런 이것 때문에 가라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뭐 후기담 어디 뭐 카페 가면 뭐 후기담에 뭐 정 못 보고 뭐셨, 그거는 일부야. 몇천 명에 몇천 명 몇만 명에 몇 사람이라고. 그 몇만 명 중에 몇 사람의 그 얘기를 갖다 기울일 필요도 없고, 소신 있게 내가 내 양심에 물어서 죄질 게 없거든. 그러면 되는 건데, 오늘 이렇게 다양적인 이렇게 신의 얘기를 이 제자의 이 마음가짐 또 제자가 행해야 될 거 이런 얘기를 간단하게 했지만, 신이라는 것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정말 깜냥이 되는 음, 제자가 깜냥이 되는 제자를 내려야지, 함부로 우유죽순처럼 막 무조건 돈만 갖다 주고 이걸로 내린다면은 이 세계는 정말 이 무속이 흙탕물이 될 수밖에 없고 앞으로 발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진중하게 어, 내림의 굿에 대해서만 남의 운명을 바꿔야 되므로 내림굿에 대해서만큼은 진중하게 꼭 여러분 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